안녕하세요, 더주예요. 네, 지금 홍보를 해야 더주라 했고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 뱀이 알을 낳았어요. 지금 한번 밑에서 비춰봐봐. 지금 보시면 유정란을, 건강한 유정란을 낳기 시작했는데요. 오, 핵이 있는데, 자, 지금 한국에서 최초죠.
유정, 유정.
지금 이제 sunbeam snake, 제가 국빈관 스네이크라고 하는 아이들인데 이 아이들이 지금 알을 막 많이 쏟아내기 시작했어요. 자, 제가 이제 최근에 성체들을 열심히 모아가지고 많은 분들이 성체를 산다고 해도 제가 분양을 안 하고서는 매장에서 열심히 지켰는데요. 지금 많은 알들이 태어났거든요. 지금 국내에서는 지금 첫 번째 사례예요. 이 sunbeam snake가 사실 번식이 안 될 거라고 이제 번식을 그냥 뭐 안 하시, 그 포기하시는 분들도 꽤 많았어요. 얘들은 키울 수 없는 뱀이다 이러셨는데 막상 키워보니까 핑키도 잘 먹지, 물고기도 잘 먹지, 마우스도 잘 먹지, 사육하는 데 있어서 난이도가 되게 좀 쉬운 종이었거든요. 그리고 또 일단은 제가 얘네들 한번 번식에 계속 도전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많은 노력을 했는데요. 자, 얘네들 좀 치워주라. 지금 여기 있는 암컷 중 한 마리가 알을 열심히 낳아줘가지고요. 자, 알들을 많이 낳았네 생각보다. 요즘에 번식하려고 좀 노력을 많이 했거든요. 자, 알 더 있나? 얘도 좀 치워주라. 무섭다.
얘가 나은 것 같은데요?
그 캔 내비도. 자,
예민하고.
지금 국내 첫 번식 사례입니다. 지금 알들은 낳은 지 좀 된 것 같고요. 한 서너 시간 정도 이상 된 것 같은데, 지금 알들 하나, 둘, 셋, 넷, 다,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저기 두 개까지 11개의 알을 낳았거든요. 아직은 제가 보기에는 알을 이제 더 낳을 것 같아요. 이렇게 대량으로 산란하는 종은요, 한 번에 몇 개를 낳고선 또 일정 시간 뒤에 또 낳고 이렇게 한 번에 두 번 정도씩 나눠가지고 산란하는데, 이번에 드디어 산란에 성공을 했습니다. 몇 마리 역시 쟁여둔 보람이 있었어요. 얘네들 잘 키워보겠다고 큰 애들만 열심히 모았거든요. 큰 애들이 너무 비쌌어요. 작은 애들은 저희가 7만원인가 이렇게 분양을 하는데, 큰 애들은 수입하는 단가가 7만원 이상이었어요. 그래가지고 할까 말까 하다가 그냥 일단 데려와서 어차피 분양 안 가는 거 큰 애들은 그냥 키워보자고 저는 계속 모아놨었는데 드디어 이제 산란하기 시작했네요. 봐봐. 제 우리 국빈관 스네이크 뭐 색깔이 블링 블링해요. 얘네들 너무나도 이쁘게 생긴 아이들인데 이번에 산란을 해서 애들이 몇 마리가 삐쩍 말랐거든요. 그래도 계속 더 낳아줬으면 좋겠네요. 쟤하고 얘하고 둘 중 누가 낳은 거지? 저 친구는 아직 안 낳은 것 같아. 너무 색깔이 이쁩니다.
이 친구는
지금 얘네 말고도 지금 관리하면서 애들 몇 마리가 더 있어요. 자, 보시면은 지금 여기 sunbeam snake들 더 모아놨거든요. 되게 큰 애들 진짜 한국에서 못 보는 사이즈들로 다 열심히 모아놨으니까 이제 계속 번식에 성공할 수 있도록 한번 아낌없이 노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번에 국내에서 처음 나온 알들인데 얘들은 인큐베이터에 다 넣어놓자. 보자. 또 인큐베이터가 지금 부족하구나. 지금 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괜찮아요. 이거 큰 거 꺼내가지고 여기다 넣자.
그 안에 온도 위에 유지되냐? 제대로? 28도가 아니라 29도로다가 맞춰놓자.
29도? 이거?
자, 아무튼간에 sunbeam snake 이번에 국내 첫 hatching 사례인데 이번 기회에 조금 더 많이 아이들 나와서 조금 더 이제 많은 분들이 키웠으면 좋겠어요. 자, 아무튼 알도 커다. 이거 계란 프라이 해 먹어도 되겠다. 자, 아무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들 즐거운 하루 되세요. 제가 sunbeam snake 더 많이 들어와서 국내에서 많은 아이들 나올 수 있도록 노력해볼게요. 감사합니다.
그 부와 명예를 그냥 한 번에 그냥. 이번에 또 다른 애들도 많이 나왔었는데 알? 아, 누구누구 나왔었지? 가타도 좀 나왔었잖아.
네, 안쪽에 있어요.
네, 자, 아무튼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 썸비 한번 얼굴이나 보여주자. 자, 아우, 저 뱀이라기보다 장어처럼 생겼어 아무리 봐도. 애들 밥 좀 주고 얘네들 고생 좀 했는데.
네.
어이.